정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민효린처럼 만들어주세요.
민효린처럼요. 최선을 다해 볼게요.
네. <laughs>
콧대 높이는 우리가 쌍꺼풀,
저는 이제 변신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
오늘 병원에 수술 뭐 받으려고 왔어요?
저는 우선 제 콤플렉스였던 코랑요. 눈도 조금 시급해서 눈이랑 그리고 보조개 시술 상담받으러 왔습니다.
음, 코가 왜 컴플렉스예요?
어, 아무래도 제가 무용을 하다 보니까 무대에 서는 일이 잦아졌는데 무대에 서면 조명이 반사가 돼서 오히려 더 코가 납작해 보여서 윤곽이 안 살아나서 너무 속상했거든요.
음, 눈은?
눈은 원래 중삼 때 한번 이렇게 매몰법으로 하게 됐는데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풀렸는데 다래끼가 나면서 눈이 다 풀려버려서 너무 속상해서 다시 예뻐지고 싶어서 왔습니다.
음, 뭐 보조개는 있는 것 같은데
어, 있는데 여자 욕심 끝이 없으니까 예뻐져야 되니까 한 번 더 하게 됐습니다.
본인 사진 찍을 때도 그런 컴플렉스가 계속 잘 보여요, 눈에?
어, 네. 아무래도 제 컴플렉스다 보니까 너무 잘 도드라지게 보이더라고요.
그럼 본인은 이제 눈, 코 이렇게 보조개 해서 어떤 이미지의 사람이 되고 싶어요?
네, 민효린 같은 예쁜 코와 눈은 예쁜 사슴 같은 <laughs> 눈을 가지고 싶습니다.
눈이랑 코랑 그렇게 보러 온 거다, 그죠?
네.
눈은 좀 어땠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을까요, 혹시?
좀 선명해졌으면 좋겠어요.
자, 한번 볼게요.
네.
지금 잡혀있는 사이즈는 괜찮거든요. 이렇게 강하게 좀 잡아준 상태에서 시간이 지나면 좀 느슨해질 거라서 여기서 쌍꺼풀이 좀 더 보이는 정도로 이렇게 교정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음,
코.
코, 코가 너무 콤플렉스여서 대가 없어서.
네, 코는 네, 네. 지금 콧대는 조금 낮고요. 옆으로 볼 때 이렇게 매부리처럼 올라와 있다가 코끝은 약간 떨어지는 느낌인데요. 이제 입술 비순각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하고 이루어지는 각도는 좀 들려 있어 가지고 콧구멍이 좀 동그랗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 각도는 우리가 좀 내, 마, 내려줄 거고요.
음. <laughs>
그래서 콧구멍이 좀 덜 보이게 만들어 줄 거고, 코끝 같은 경우에는 라인은 내려갔다가 반대쪽으로 직반 버전처럼 코끝이 올라오는 그 정도 라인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코끝 모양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나머지 공간은 쌍꺼풀 라인부터 새로 시작되게끔 한 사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보형물이 콧대 쪽을 좀 채워주면 예쁠 것 같네요. 보조개는 오른쪽 원하는 게 있었다, 그죠?
네, 오른쪽.
지금 살짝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든요. 오른쪽 사이즈에 맞춰 가지고 약간 긴 정도, 너무 길진 않게 점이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.
음,
사이즈는 최대한 오른쪽이 비슷하게 맞출 건데 좀 깊은 걸 원하기도 하고, 그리고 당연히 수술하면 오른쪽에 가지고 있는 보조개보다 조금 깊어져요. 그 정도로 적당히 맞추면 될 것 같네요.
음.
눈 수술을 하고 나면요, 전에 매몰은 한번 해봐서 알겠지만 되게 붓기가 없잖아요. 근데 절개를 하는 경우 붓기가 좀 있을 겁니다.
음.
큰 붓기는 한 삼 개월까지는 우리가 좀 같이 봐야 되겠지만, 실밥 뽑을, 뽑고 나서 이, 삼 주 정도만 지나도 다니면서 사람들 만나고 하는 등 크게 불편함은 없을 거예요.
음.
코 같은 경우에는 반창고를 코 쪽에 다 붙여 놓을 건데요.
음.
일주일 정도 지나면 반창고를 다 떼주고 보호대 착용하고 있는 것도 빼줄 거예요.
음.
그래서 반창고가 떼고 나면 그냥 다니시는데 별로 어색함은 없을 거고요.
음.
당연히 큰 붓기, 콧대 쪽이라든지 코끝에 붓기 같은 경우에는 한 이, 삼 개월까지 모양이 조금씩 조금씩 변해요. 근데 다니는데 별로 어색한 건 없을 거니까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만 생각해도 코 수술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거예요.
음. 음.
보조개는 한 한 달 정도는 가만히 있어도 쑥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. 음, 그 시간이 좀 지나면 이제 가만히 있을 때는 조금 나오고, 원래 웃을 때만 들어가는 보조개처럼 조금 자연스러워져요.
예. 네.
그 시간만 조금 기다려 주세요.
네.
네.
그리고 혹시 수술 시간은 몇 시간 정도 걸리는지?
음, 음. 시간은 눈 같은 경우에는 절개 눈매 교정하게 되면 한 사십 분, 오십 분 정도, 코 같은 경우에 넉넉하게 한 두 시간 정도 생각을 하고요.
음,
보조개는 한 십 분도 안 걸리는 짧은 수술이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다 합쳤을 때 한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 예뻐지고 올게요.